샬롬. 이 저녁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이 자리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께 그리고 2, 6, 10 남신도회 우리 회원 여러분들께 함께하길 축복합니다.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네, 이 말은 출애굽한 이스라엘이 시내산에 오른 그 모세의 부재 가운데 한 말입니다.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10번째 재앙이 이집트를 덮치고 나서 이 이집트의 첫 번째 난 것들, 그러니까 장자, 그리고 가축들의 첫 번째 난 것들, 이런 것들이 모조리 목숨을 잃게 되죠. 그리고 나서 이 국가적 재난 속에서 이집트 사람들은 울부짖었습니다. 그리고 히브리 백성들은 울부짖는 그들을 뒤로 하고 신속하게 이집트를 탈출하였죠. 그런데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를 탈출하면서 그냥 빈손으로 나갔을까? 그렇지 않아요. 눈여겨보지 않았지만 그냥 우리가 그냥 지나쳤을 법한 그런 말씀들이 곳곳에 숨어 있습니다. 한번 말씀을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12장 35절 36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하여 애굽 사람에게 은금 패물과 의복을 구하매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하사 그들이 구하는 대로 주게 하심으로 그들이 애굽 사람의 물품을 취하였더라. 아멘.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무려 자그마치 430년 동안이나 이 이집트에서 노예살이, 그러니까 종살이를 했던 거죠. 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노예가 무슨 소유물이 있었겠어요? 변변치 않은 옷까지, 의복, 신발, 하다못해 먹을 것도 집안에 남아나지 않았을 것이죠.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너희가 나갈 때 갖고 싶은 거 다 가지고 나가, 이런 셈이에요. 그래서 잘 됐다 그래 싶어가지고 이제 이집트인들의 집에 들어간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이 차고 있던 은, 금, 패물, 보석 할 거 없이 모조리 옷 가지며 모조리 다 긁어서 가지고 나온 거예요. 쉽게 말하면 이집트를 아예 빈털터리로 만들어버린 거죠. 이 이집트 사람들은 이 국가적 재난 속에서 정신을 못 차리고 있었던 거예요. 난리법석 상황 속에서 과연 맨정신으로 살아갈 사람 누가 있었겠어요? 예.
더군다나 내 첫째 아들이 죽었는데 비몽사몽 정신이 없었을 거예요. 그러니 달라고 하니까 그냥 주는 거예요. 그냥 수십 명, 수백 명의 사람들이 도둑대처럼 들어와가지고 가져가니까 어쩔 수 없이 내줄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들이 그토록 무시했던 그 히브리 백성들이 찾아오니까 말이죠. 그렇게 해서 은, 금, 폐물, 온갖 보석들 다 가지고 이집트를 탈출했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3개월 지났을 무렵입니다. 출애굽하여 시내 광야에 다다랐을 그때가 성경에서는 3개월이 지났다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시내 광야에 다다랐을 때, 시내산이 있는 그 시내 광야에 다다랐을 때 3개월 되었으니까 이 사건의 배경은 3개월 조금 지난, 한 3, 4개월 지난 이후라는 거죠. 그들은 지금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자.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불안해하고 있는 이유는 뭐냐? 우리를 인도하여 낸 신, 그 하나님이 안 보이는 거예요. 더 쉽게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여 낸 신의 현현인 모세가 이 이스라엘 회중에 없으니까 이제 불안에 떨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를 인도하여 낼 신을 만들자, 이렇게 아우성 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안은 걷잡을 수 없이 퍼져나갑니다. 그 와중에 이 이스라엘의 영도자, 이스라엘을 이끄는 영적 지도자인 그 한 축을 담당하는 아론은 그들의 요구를 그만 순순히 들어주고 말죠. 사실 금이라는 것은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집에 금 얼마나 갖고 계십니까? 요즘 막 금값이 막 오른다고 해가지고 막 사재기 하는 사람도 있는데, 저도 그래서 한 돈 정도 집에 사놨습니다. 많이는 못 사고요. 네. 사실 금이라는 것은요, 그 귀금속이죠. 그냥 이렇게 길가에 널려 있는 그런 돌뿌리 같은 그런 물질이 아니죠. 여유가 있으면 가지는 것이고, 여유가 되지 못하면 만져보지도 못하는 것이 바로 이 금, 귀금속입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야말로 이 금 귀고리며 금 장식이며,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다 가지고 있었죠. 심지어 자신들만 가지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자기의 자녀들까지도 금붙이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 32장 2절 말씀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죠. 모든 백성이 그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아론에게로 가져가매.
모든 백성이라고 합니다. 모든 백성. 예, 모든 백성. 얼마나 많은 이들이 이 얼마나 많은 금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예. 그러니까 귀에서 고리를 빼냅니다. 어디서 뺐다고요? 귀에서 뺐다고요. 중요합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귀와 관련된 말씀이 하나 있어요. 21장, 출애굽기 21장 6절 말씀 한번 띄워주세요. 네. 출애굽기 21장 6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상전이 그를 데리고 재판장에게로 갈 것이요 또 그를 문이나 문설주 앞으로 데리고 가서 그것에다가 송곳으로 그의 귀를 뚫을 것이라. 그는 종신토록 그 상전을 섬기리라. 어떻습니까? 노예로 삼기 위해서는 문설주에다 대고 그 귀를 대고 송곳으로 뾰족한 걸로 찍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구멍이 나겠죠? 그러면은 귀에 구멍이 뚫린 사람은 뭡니까? 노예라는 거예요. 노예의 표식을 이렇게 정했다라는 거죠. 귀에 구멍이 뚫린 사람, 오늘날 뭐 피어싱하고 뭐 액세서리하고 막 귀를 막 뚫습니다. 그런데 그 옛날에는 노예나 할 법한 그러한 짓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그 뚫린 구멍에다 뭐를 달아주셨어요? 금을 달아주셨어요. 왜일까요? 예, 하나님의 은혜로 이집트 사람들이 그 금, 은, 폐물 이것들을 가져가게 하셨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이 있어서 능력이 있어서 그것을 착취하고 빼앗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주신 거예요. 그런데 지금 그 하나님의 은혜로 주신 그 금을 어떻게 했다고요? 가져다가 무엇을 만듭니까? 네, 금신상을 만들죠. 금송아지를 만듭니다. 노예로 살고 있던 이스라엘 사람들을 출애굽시켰더니, 그래서 자유민으로 만들어 놨더니 어떻게 됩니까? 자기 스스로 그 귀에서 금 덩어리를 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다시 노예가 되겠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기가 막힌 일입니까? 참으로 어처구니 없는 짓을 벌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과관이죠. 32장 4절 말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하는지라. 자, 뭐라고요? 금송아지를 만들고 나서 이게 뭐라고요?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우리의 신을 만들어 주십시오. 우리를 인도하여 낼 신을 만들어 주십시오. 그렇게 요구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론은 어떻게 응하였습니까? 금송아지를 만들어 버린 것이죠. 네. 여기서 놓치지 말아야 할 점이 있습니다. 어째서 신을 만들고자 했냐라는 점입니다. 어째서 신을 만들고자 했느냐? 자, 본인들이 신을 만들려고 했다라는 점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누가 만들었다고요? 스스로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누가 만들어 준 게 아니라 스스로 만들었다라는 것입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신을 만들 수 있습니까? 신을 만들 수 있어요? 없습니다. 그리고 설사 그렇게 해서 신을 만들었다고 칩시다. 그러면 그게 신입니까? 그게 신일까요? 과연 그게 제대로 된 신, 참신, 진짜 신이냐는 것입니다. 우리는 신조차 만들 수 있다고 생각했던 그 존재의 후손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역시, 나 역시도 하나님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는 자라는 거예요. 나는 아닙니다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은 천만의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신을 만들 수 있는, 나의 허상을 만들 수 있는 그러한 죄성이, 그 죄의 뿌리들이 우리 속에는 유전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좀 더 노골적으로 말하면 내가 원하는 신, 내가 바라는 신, 나에게 좋은 신, 나에게 뭔가 이익을 안겨다주고 내가 바라는 대로, 내가 투영하고 욕망의 투영대로 이루어주는 신, 이런 신이 나에게 필요한 신 아닙니까? 신이 더 이상 필요 없는 세상을, 참신이 필요 없는 세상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고요. 그 세상을 우리 스스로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이라는 이 존재가요, 우리에게 위협이 되고 위험이 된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오늘날 우리는 이러한 시대를 살고 있죠. 점점 믿음이 옅어져 가고 있습니다. 한번 믿는 세대들의 그래프를 놓고 보자면 아마 역삼각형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예. 우리 7, 80, 요즘 7, 80 되시는 세대와 그리고 3, 40대 세대, 그리고 10대 그 아래 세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물론 물리적인 인구도 적을 뿐더러 믿음의 숫자들은요, 믿는 아이들은요, 더 현격하게 줄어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믿는 사람들은요, 더 조롱받게 될 것입니다. 신앙이란 것은 이 과학과 이성이라는 대체 가능한 구시대의 유물로 치부되고 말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특별히 헌신 예배로 모이신 이 60 남신도 회원 여러분, 우리를 위한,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라고 말하는 자의 편에 서서 함께 목소리를 높이시겠습니까? 아니면 그들 역시 신을 만든 자들이라 그렇게 소리치면서 하나님의 편에 서시겠습니까? 여러분은 어느 편에 서시겠습니까? 간절히 바라기는 진리의 편에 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이렇듯 하나님의 편에 선 자들이 등장합니다. 많은 이들이 스스로 만든 신, 즉 우상을 섬기고 있을 그때 하나님의 편 자들이 나섭니다. 그게 누구였냐? 그들은 다름 아닌 레위인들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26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이에 모세가 진 문에 서서 이르되 누구든지 여호와의 편에 있는 자는 내게로 나아오라 하매 레위 자손이 다 모여 그에게로 가는지라. 아멘. 누구든지 여호와의 편에 있는 자는 내게로 나오라. 이 모세의 명령에 곧장 모여든 이들이 있었는데 그들이 바로 레위인들이었죠. 네. 이 레위 자손은요, 특별한 임무를 부여받은 사람들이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성소인 성막을 옮기고 그리고 관리하는 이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관장하는 그러한 임무를 맡은 이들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과 늘 가까이 하였고요, 늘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들이었죠. 늘 삶의 패턴이 늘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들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허리에 무엇을 차고 있었습니까? 바로 칼을 차고 있었죠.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었지만 이들은 용사였다라는 거예요. 모세가 하나님의 십계를 받기 위해서 시내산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받은 뒤 내려와서 진 가까이 다가갈수록 이상한 소리가 들립니다. 아니, 저게 무슨 소리냐? 함께 갔던 여호수아에게 묻습니다. 글쎄요, 이상한 소리가 들립니다. 무슨 싸우는 소리 같은데요? 처음에 막 싸우는 소리처럼 막 뭔가 왁자지껄 시끄럽게 떠드는 소리였습니다. 그런데 좀 더 진 가까이 다가가니까 어떻게 들립니까? 노래하는 소리였구나. 어째서 노래하고 있었을까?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미 금신상을 만들어 놓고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제사를 지내고 있었던 거예요. 예. 오늘 본문 22절로 24절 말씀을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아론이 이르되 내 주여 노하지 마소서. 이 백성의 악함을 당신이 아나이다. 그들이 내게 말하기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 수 없노라 하기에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금이 있는 자는 빼내라 한즉 그들이 그것을 내게로 가져왔기로 내가 불에 던졌더니 이 금송아지가 나왔나이다. 아멘. 자, 이 아론에게 이게 어찌 된 일입니까? 하고 추궁합니다. 무슨 일이 있었던 것입니까? 모세가 21절 말씀에서 어째서 당신은 이 백성에게 어떻게 하였기에 백성들이 지금 이러한 짓을 벌이고 있는 것입니까? 그리고 당신들은 뭐 했기에 백성들이 이토록 큰 죄를 범하고 있는데 뭐 했던 것입니까? 하고 추궁하고 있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 아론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이 백성은 악한 존재들입니다. 자신들을 위한 신을 만들어 달라기에 제가 금붙이들을 가져오라고 해서 그 금붙이들을 불에 넣었더니요, 뭐가 됐습니까? 금송아지가 됐습니다. 지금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미 사고는 발생해버렸죠. 하지 말아야 하는 일을 저질러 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는 자초지종을 묻습니다. 어째서 이 일어나지 말아야 할 일이 일어났느냐라는 거예요. 이 백성이 당신에게 어떻게 했기에, 그리고 이들이 과연 무엇을 했기에, 당신은 뭐를 했기에 가만히 있었느냐. 지금 두 가지 질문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랬더니 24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금이 있는 자는 빼내라 한즉 그들이 그것을 내게로 가져왔기로 내가 불에 던졌더니 이 송아지가 나왔나이다. 자, 아론의 이 말을 한번 집중해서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론의 대답이 다소 어이가 없게 <laughs> 느껴지는 것은 저뿐만이 아니겠죠. 예. 이스라엘 백성이 악한 건 모세 당신도 알 것 아니요. 지금 이 말이에요. 이스라엘 백성 악하지 않습니까? 당신도 동의하지요? 네, 그 말이에요. 그리고 모세 당신이 없었으니 불안해하기 때문에 내가 그들의 요구를 들어준 것뿐입니다. 불안을 해소시켜 준 거예요. 잘한 일이에요? 못한 일이에요? 그리고 금붙이를 가지고 오라고 해서 제가 불 속에다 집어 던졌습니다. 그랬더니요, 금송아지가 나와버렸습니다.
이 어떻게 이해해야 할 말일까요? 네. 이 금붙이들을, 금덩어리들을 불 속에 던졌더니 그냥 금송아지가 돼버렸다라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이 허무맹랑한 말입니까? 아론은 잘못이 없다라는 거예요. 아론 자신은 따지고 보니까 모세 당신이 자리를 비웠기 때문에 이 일이 발생한 것 아닙니까? 지금 오히려 모세를 지금 추궁하고 있는 거예요. 예. 실제로 문제의 발단은 32장 1절에 나오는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그러니까 지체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모세가 지금 이 이스라엘 회중 가운데 없고 오라는 모세는 안 오고 지체되고 있으니까 백성들이 불안에 떨었고, 그 일로 말미암아 내가 백성들의 요구를 들어줘서, 그리고 내가 만들었습니까? 불 속에 던졌을 뿐입니다. 금송아지는 불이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이 얼마나 이 유체이탈 화법을 쓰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더딤, 그리고 이 지연되고 이 지체됨, 그 속에서 보인 그들의 참 모습을 우리는 깨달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어째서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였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온전히 새롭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 있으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들의 귀에 뭘 달아줬습니까? 그들이 소중한 존재, 존귀한 존재, 구원의 존재, 자유민으로서 금을 달아주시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 금을 귀에서 떼가지고 불에 던져버렸습니다. 그리고 만든 게 금송아지 아닙니까? 그리고 그 금송아지와 함께 춤을 춥니다. 춤이라는 것은요, 고대 사회에서 제의를 상징합니다. 금송아지와 함께 춤을 췄다라는 것은요, 제의를 상징하는데, 근데 그게 보통 제의가 아니라 황홀경에 빠져서 음란한 짓을 하는 거예요. 문란한 성적 도덕적으로 문란해져서 이 음란한 짓을 하는 거예요. 네. 단순히 그냥 춤췄다, 아, 금송아지를 만들었다, 이게 다가 아니라는 거죠. 그 속에는 하나님을 불신하고 하나님을 쏙 빼버리려는 이 불신앙, 그리고 이스라엘의 배반이 그 속에 녹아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분노하고 두 돌판을 땅에 내던진 것 아니겠습니까? 아론은 진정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진정시킬 권력이 없었을까요? 힘이 없었을까요? 비겁했죠. 그리고 교묘하기까지 했습니다. 아론이 이 금붙이들을 불에 던지니까 금송아지가 되었다? 이게 쓸 수 없는 말이죠. 사태를 회피하려고 오히려 그 잘못을 모세에게 뒤집어 씌웠을 뿐만 아니라 마치 자신이 창조의 신이라도 된 것처럼 그 말 속에 불경을 저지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음행을 저질렀고요. 아론은 방관하였으며 사실 이 사태의 잘못, 책임 누구한테 있습니까? 백성들한테 있습니까? 아론에게 있습니까? 백성들은요, 그냥 금부치를 가져왔을 뿐입니다. 실질적으로 백성들이 한 행동은 금부치를 가져온 거예요. 금부치를 가져와서 금송아지를 만든 게 누구입니까? 아론입니까? 아론도 아닙니다. 아론은 그냥 불 속에 던졌을 뿐입니다. 불이 만들었습니까? 이 허무맹랑한 이 사건의 발단 속에서 누구도 잘못이 없고요, 누구도 책임지지 않습니다. 그러면 누구의 잘못입니까? 그리하여 여호와의 편에 선 레위인들이 칼을 차고 이 이스라엘 회중 가운데 나옵니다. 그리고 칼을 들어서 내리치니 무려 3,000이나 되는 사람이 그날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그 일에 대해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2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가 이르되 각 사람이 자기 아들과 자기의 형제를 쳤으니 오늘 여호와께 헌신하게 되었느니라. 그가 오늘 너희에게 복을 내리시리라. 아멘. 참 슬픈 말이죠. 네. 자기의 아들과 자기의 형제를 쳤으니, 자기의 아들과 형제를 쳤습니다. 죽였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게 여호와께 헌신이었다라는 거예요. 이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괴로운 일이죠. 레위인들이라고 기뻐서 쳤을까요? 네. 그리고 하나님은 더 한술 더 뜨죠. 그게 그들에게 복이랍니다. 이게 복입니까? 동족을 잔혹하게 살해했는데 그게 복일까요? 이스라엘은 결국 피를 보고 말았죠. 너무나도 뼈아픈 교훈이었습니다. 후에 모세는 이 일이 너무 괴롭고 슬픈 나머지 자신의 이름을 이 생명책에서 지워달라는 그 요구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모세는 그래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레위인들은 피의 헌신을 감당해야 했죠. 일어나지 말았어야 할 일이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저지르지 말아야 했던 일을 저지른 그 대가는 너무나도 혹독하고 참혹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편에 서야 되는 것, 왜 하나님의 편에 서라고 할까요? 좋으라고요? 축복받으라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왜 하나님의 편에 서야 하는지 이것은 마치 그냥 책상머리에서 토론하듯이 옥신각신 다툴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죽고 사느냐, 이것을 가르는 매우 중차대한 일이라는 거죠. 마치 뭐 학술 토론하듯이 하나님의 편에 서야 합니다. 이것이 이득입니다. 이렇게 따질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죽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의 영이 영원한 형벌 가운데 놓이게 된다니까요. 그 끊임없는 고통 가운데 우리가 놓이게 되는데 뭐 하겠습니까? 이것은 우리 인생에서 가장 시급한 문제이며 또한 최우선 과제로 삼아야 할 그러한 숙제라는 거죠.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어 달라. 이렇게 말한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또 다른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편 이스라엘 백성에게 사형 선고를 내린 거예요. 믿음의 사형 선고 말이죠. 그렇게 하나님은 오늘 이 시간 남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택을 촉구하고 계십니다. 너희는 어느 편에 설 거냐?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오직 하나님의 편에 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야 살 수 있습니다. 예, 그래야 살 수 있습니다. 그래야 구원받을 수 있다니까요. 네. 하나님 편에 잠깐 섰다가 단물 다 빨아먹고 세상에 잠깐 이러면요, 예, 하나님 편에 선 것도 아니고 세상 편에 선 것도 아니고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을 기만하는 거죠. 네. 사실 우리가 세상 살아가는 동안 너무나도 많은 선택을 강요받습니다. 세상에 좋은 것, 그리고 세상에 어떤 쉬운 방법, 우리는 늘 강요받으며 살아갑니다. 사탄의 정말 달콤한 속삭임이죠. 자, 이래도 선택 안 할래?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어떤 삶을 사시겠습니까? 아니, 더 노골적으로 말해서 내 속에 과연 어떤 것이 깃들어 있습니까? 하나님이 안 계신다면요, 하나님이 내 중심에 그리고 나의 주인으로 좌정해 계시지 않는다면요, 임재해 계시지 않는다면요, 나는 언제든지 깃털처럼 날아가는 존재가 되어버릴 거예요. 예. 그야말로 쭉정이와 같은 신앙인이 되고 말지 않겠습니까? 이 얼마나 불쌍한 일입니까? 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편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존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하나님 나라에서 빛난 존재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 필요한 존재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다들 하나님께 구원받는 그런 영광을 누리는데 나는 정말 저 구석탱이에서, 아니 지옥의 형벌 속에서 고통받으면 얼마나 불행한 사람입니까? 불행한 인생입니까? 오늘 이 구원이 나와 내 집에 임하는 은혜와 축복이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든든히 붙잡혀 하나님께로 향하는, 주님과 함께하는, 주님의 길로 나아가는 복된 인생, 영광된 인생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기뻐 받으실 만한 그런 합당한 은혜로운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지혜가 부족합니다. 우리의 생각이 너무나 짧습니다. 금방 들어도 잊어버리는 저희지만 하나님 계속해서 말씀하여 주시고 또 말씀 성령으로 깨닫게 하여 주시사 하나님과 동행하며 주님과 함께하는 복된 인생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서 오직 주님의 편에 서서, 여호와 하나님 편에 서서 주님과 함께하는 복된 인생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